예, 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 달러 코인베이스 일봉 차트고요. 예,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기존 영상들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들, 예, 그 관점들은 크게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크게 변경사항은 없지만, 예, 지난 영상 이제 올렸던 때가 유월 육일, 대략 일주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예, 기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새로 좀 영상 녹화해서, 예, 업로드하게 됐습니다. 예, 먼저, 음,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들은 이제 최근에 이제, 어, 다시 또 여기 칠십 케이 때 여기 이제 고점 영역 여기를 좀 도전을 했지만, 도전을 했지만, 예, 다시 또 돌파를 못하고 좀 눌리는 그림이죠. 그래서 요 눌리는 그림이, 눌리는 그림이 뭐 여기 고점 여기를 뭐 테스트하러 가는 거냐, 아니면 뭐 적당히 조정받고, 적당히 뭐 조정받고, 예, 요 상승분에 대한 여기서 이제 최근에 올라왔었던 요 단기 상승에 대한 조정만 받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여기를, 예, 고점 갱신을 해주느냐, 예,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요런 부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어, 관건이다, 단기적인 어떤 포인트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음, 어떤 식 경로로 이제 가느냐, 이런 거를 어떻게 판별해서 어떻게 전략을 가져갈 것이냐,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요 부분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단기적인 시나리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조정이 끝났다. 음. 자, 여기 오십육 케이에서 조정이 끝났다. 즉 여기서부터 올라왔었던 삼십팔 케이, 예, 부터 올라왔었던 상승에 대한 조정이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서 조정이 끝났다. 끝났고 이후에, 이후에 이렇게 지금 보면은 다섯 개 파동의 모양이 보이죠. 다섯 개 파동의 모양이 보이는데, 예, 다만 좀, 음, 애매한 부분들이 뭐냐면은, 애매한 부분들이 여기 고점, 여기 고점이 여기를 넘은 차트도 있고 넘지 못한 차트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데, 예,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여기 다섯 개 파동으로 임펄스 파동을 만들고, 음, 충격파 형태로 만들고, 예, 마-, 어, 일, 일파 이후에 다시 조정하고, 어, 여기서부터 올, 어, 올라온 단기 상승분에 대한 조정만 하고 다시 이런 식으로, 어, 음, 충격파 진행을 해주는, 어, 충격파 진행을 해주는, 예, 이런 식의 이제 그림으로 갈 것이냐. 예, 요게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다. 단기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요게 첫 번째 시나리오다. 예. 그리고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다섯 개 파동이 아니다. 다섯 개 파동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 요런 식의, 요런 식의 이제 조정 파동으로 올린 거다. 충격파가 아니라 뭐 조정파로 이렇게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린 거다. 혹은 뭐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제트, 아, 요런 식의 어떤 트리플 형태로 올린 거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찌됐건 요 올라간, 올라, 올라간, 어, 요 올린 파동이 여기 오십팔 케이부터 올-, 어, 올렸었던, 오십육 케이부터 올렸었던 파동이 이게 상승 충격파가 아니다. 예, 조정 파동이다. 예, 라고 한다면, 라고 한다면 그때는 이제, 음, 자, 여기서부터 더블유엑스와이로 요게, 요게 이제 큰 W, 큰 W고 올린 게 X파고 Y파 다시 진행하는, 예, Y파가 다시 진행을 해서 이런 식의 어떤, 어, 플랫 형태, 예, 플랫에 가까운 형태로 만들던가, 혹은 만약에, 어, 만약에 좀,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거든요. 여기 이제 저점인데 여기를 만약에 깬다. 깨고서 이렇게 좀 크게 좀 내려가는 더블유엑스와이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던가, 이런 식의 어떤 하락, 예, 어찌됐건 여기서 이제 여기나 여기서 고점을 만들고 지금 하락 파동, 음, 하락 파동이 진행 중일 것이냐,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좀 크게 갈릴 수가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그렇다면은 이 두 가지 시나리오들에 대한 어떤, 음, 갈, 어, 들이, 들의, 들 중에 어떤 쪽으로 진행할지를 어떻게 판별을 할 것이냐. 예, 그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먼저 이제 그냥 올라간다. 그냥, 음, 크게 이제 조정하지 않고 여기 오십, 어, 육 케이부터 올라왔었던 상승분에 대한 조정만 하고 올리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시나리오죠. 예, 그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진행한다고 한다면, 예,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큰 차트에서 봤을 때는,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요거는 이제 제가 예전부터 계속 메인 시나리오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죠. 예, 그래서 뭐 자세하게 이제 뭐 설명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할 건데, 예, 어쨌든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요 주황색 추세 라인, 요 추세 라인을, 어, 깨지 말아야 된다. 예, 깨지 말아야 된다. 예, 그때는, 음, 자, 그때는, 어, 여기 이제, 어, 라인이 대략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대략 뭐, 어, 육십사 케이 대, 육십사 케이 대가 되겠죠. 육십사 케이 대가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게, 어, 깨지 말아야 되는 게, 어, 요거, 요 라인이죠. 이거 뭐, 이거는 이제 주봉 차트고요. 주봉의 중단, 볼린저 밴드 중단이다. 예, 볼린저 밴드 중단이 현재는 육십삼 케이 대. 예, 그리고 다음 주가 되면은 뭐 요것도 대략 한 육십, 뭐 사 케이나 오 케이 대까지 올라오겠죠. 예, 요런 부분들을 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기대하는 시나리오, 첫 번째로 기대하는 시나리오는 요런 어떤, 어, 추세선과 요런 어떤 주봉의 중단. 음. 추세선은 뭐 요거는 좀 휩소가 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요것보다도, 음, 주봉 중단을 좀 보는 게 확실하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주봉 중단을 보는 게 좀 확실하고, 주봉 중단은 대략 육십삼 케이 정도에 현재는 위치하고 있고, 예, 만약에 다음 주까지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대략 뭐 육십사 케이나 육십사 케이 대, 어, 그 정도 육십사 케이에서, 어, 육십사 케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육십사 케이 대가 될 것 같은데, 육십사 케이 대, 어, 여기 이제 만들어지는 주봉 중단을 이탈하지 않고, 이탈하지 않고 지키고 올라가는, 예, 지키고 올라가는 추세선도 지키고, 뭐 지켜주면 더 좋고요. 추세선도. 어, 어, 더 확실하게는 주봉 중단, 추세선이 깨진다고 하더라도 주봉 중단을 지키고 올라가는 모양새가 되면, 어, 괜찮다. 예, 그때까지는 요 어떤 첫 번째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식의 어떤 상승 이후에 조정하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식의 이제 시나리오를 먼저 생각을 할 것이다. 예, 먼저 생각을 해서, 음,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량은, 물량은 이제 기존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기 삼십 케이 초반대, 그리고 오십 케이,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기도 이제 말씀드렸었죠. 오십육 케이 대, 어, 여기 이렇게 세 군데에서 들어간 물량들이 있는데, 어, 현재까지는 계속 홀딩 좀 할 것이다. 홀딩 할 것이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주봉의 중단을 깬다던가, 주봉의 중단을 깬다던가, 혹은 뭐 아래 꼬리로는 깨더라도, 음, 말아 올리면 괜찮겠죠. 말아 올리면 괜찮은데, 만약에 주봉의 어떤 종가 기준, 주봉 종가 기준으로 어, 주봉의 중단 밑에서 마, 마감을 한다던가, 예, 그런 모습들이 보였을 때는, 보였을 때는 여기 위에서, 어, 위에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어, 음, 대략 뭐 익절하고 나오겠다. 뭐 큰 수익은 아니겠지만 약익절이라도 하고 좀 빠져나와서, 빠져나오, 나와서, 예, 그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의 시나리오죠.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좀 대비를 해서, 어, 요렇게 이제 더블유엑스와이로 플랫 형태로 만들거나, 혹은 만약에 여기 자리까지 깬다면 좀 더 큰 폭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요런 식의 시나리오를 좀 대비를 하겠다. 대비를 해서, 어, 좀 보수적인 매매를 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게, 어, 그때는 이제 큰 차트에서 시나리오는 요런 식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이렇게 이제 노란색 사, 사, 어, 삼 파, 사 파가, 노란색 삼 파가 이제 끝났고 노란색 사 파가 이미 진행 중이어서 더블유엑스와이로 만드는 이런 식의 이제 시나리오들을, 어, 시나리오 확률이 좀 올라가기 때문에, 음, 주봉의 중단을 이탈했을 때는, 어, 요거를 좀 대비를 해서 위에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좀, 어, 정리를 하고 좀 기다려 보겠다. 예, 여기서 뭐 저점을 잡거나 혹은 턴하는 거를 확인하고 상승으로 다시 턴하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한다던가, 혹은 뭐 상황에 따라서 저점을 좀 노려본다던가, 예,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하겠다. 예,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음, 아직까지는, 자, 아직까지는 보면은 뭐, 어, 요런 추세선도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추세선도 살아있고, 추세선도 살아있고, 그리고 요 상승분에 대한, 어, 상승분에 대한 피보나치 비율을 좀 찍어봤을 때, 예, 피보나치 비율을 찍어봤을 때 아직까지는 대략 뭐 삼팔이 되돌림 정도만 하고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폭의 하락은 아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주봉 중단도 이탈하고, 그리고 뭐 영 점 육일팔 되돌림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다 라고 하더라도, 예, 이렇게 육일팔 되돌림까지는, 예, 충분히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세로 봤을 때는 대략 육십이 케이, 예, 요 정도까지는 조정을 좀 받아도, 예, 괜찮다. 괜찮다. 그렇지만 여기를 좀 깨고 내려간다든가, 요 영역을 좀 크게 벗어난다든가, 혹은 주봉의 중단이, 어, 주봉의 어떤 종가가 주봉의 중단 밑에서 마감을 한다던가, 예, 그때는 좀, 어, 보수적인 매매를 해서 위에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좀 미리 좀 정리를 하겠다 하고 상황을 봐서 다시 들어가더라도, 만약에 그 이후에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때 다시 상승이 좀 확실해졌을 때 다시 들어가도 된다. 예, 다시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뭐 요 정도 이제 말씀드리고요. 예, 음, 또 추가적인 내용 있으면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